사람들은 흔히 어, 자신의 이상형인 이성과 연애나 결혼을 하고 싶어 하던데요. 진짜 자기 이상형이랑 결혼을 했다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어, 제 경우는 이상형을 만나는 것 자체가 진짜 어렵던데, 아, 이상형과 결혼을 한 사람들도 있다니. 아, 그런 말 들으면 어찌나 부럽던지. 하지만 제가 성심리를 공부하면서 보니까 이상형과 연애를 하거나 결혼을 했다고 해서 사람들이 반드시 행복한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왜냐? 그런 사람들 중에도 이상형인 연인이나 배우자와 서로 지지고 볶고 싸운다는 사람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결국은 헤어졌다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아니, 만나기도 어려운 이성이랑 지지고 볶고 싸우다니, 그런 이성과 결국 헤어졌다니. 이상형을 만났으면 잘 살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도대체 어떻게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을까요? 분명히 이상형이랑 연애를 하거나 결혼을 했다고 하면서 왜 이렇게 행복하지 않은 사람이 많은 걸까요? 그래서 오늘은 그 이유에 대해서 대한민국 최고 성심리 전문가인 이 홍희정이가 모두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최근에 방송됐던 제이티비씨 일 호가 될 순 없어 에서는 어떤 개그맨 부부의 아들과 한 코미디언의 딸이 근처에 있는 마트로 함께 물건을 사러 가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또래인 두 사람은 서로에게 이상형을 묻는데요. 그러자 코미디언의 딸은 자신의 이상형을 외향적으로는 운동을 좋아하는 남자라며 자기관리를 열심히 하는 사람이라고 덧붙이더라고요. 하지만 그녀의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왜 하필 그런 남자를 이상형으로 생각하지? 걱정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열심히 운동을 한다거나 뭐 등등 열심히 자기 관리를 하다 보면 첫째, 사람은 거기에 빠져서 사랑하는 연인이나 배우자에게도 소홀하기가 매우 쉽거든요. 또 잔뜩 지쳐서 연인이나 배우자가 아주 서운하게 여길 만큼 신경을 못 쓸 수도 있고요. 셋째, 시간도 부족해서 연인이나 배우자에게 더욱 소홀하기가 쉽죠. 즉, 열심히 자기관리를 하다 보면 사람은 정신적으로나 신체적으로 또 시간적으로 너무 여유가 없게 돼서 사랑하는 연인이나 배우자에게도 소홀하기가 매우 쉽다는 것인데요. 실제로 자기관리를 아주 열심히 한다는 사람들 중에는 이렇게 연인이나 배우자한테는 관심 없이 오직 자기관리만 열심히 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운동을 좋아하는 걸로 유명한 그 가수 K씨는 과거에 데이트를 하다가 여자친구를 카페에서 기다리게 하고 헬스장으로 달려와서 한참 동안 운동을 열심히 했다고 하던데요. 만약에 이런 남자랑 만난다면 바라는 만큼의 연애를 할 수 있을까요? 뿐만 아니라 기혼자들 중에도 남편이나 아내가 그저 자기 관리만 열심히 한다고 투덜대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 남편이 주말만 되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등산 간다고 투덜대는 아내도 있었고, 아내가 몸매 관리에만 열심히다 보니까 집안이 아주 뭐 엉망이 됐다고 투덜대는 남편도 있었고 등등등등. 물론 자기 관리에 열심인 사람들이 모두 이렇지는 않겠지만 어, 아무튼 그렇다 보니까 자기 관리를 열심히 하는 사람과 연애나 결혼을 한다면 혼자 무턱대고 기다리는 등으로 일방적으로 희생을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뭐 자기 관리를 열심히 하는 남자가 이상형이라니 정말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개그맨 부부의 아들도 이상형을 묻는 질문에 비슷하게 대꾸를 하더라고요. 개그맨 부부의 아들은 자기 일을 열심히 하는 여자가 이상형이라고 말했는데요. 아, 물론 뭐 그의 말은 여자친구로서 자기 역할에 열심인 여자가 이상형이라는 말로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 결혼을 한 뒤에는 아내와 주부로서 그리고 엄마로서 자기 역할에 열심인 여자가 이상형이라는 말로도 이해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듣는 사람에 따라서는 그의 말을 사회적인 자기 역할을 열심히 하는 여자, 예를 들어서 워커홀릭, 즉 직장인으로서 열심히 사는 여자나 사업가로서 열심히 일하는 여자, 혹은 가수 등의 예술가로서 열심히 살아가는 여자가 이상형이라는 말로 이해할 수도 있거든요. 더구나 뭐 사람들 중에는 뭐든지 오직 뭐 자기 맘대로만 이해하려는 사람이 아주 흔하잖아요. 어, 그런데 사회적인 자기 역할을 열심히 해도 사람은 자기 관리에 열심히 남자만큼 연인이나 배우자한테는, 그리고 연애나 결혼 생활에는 그만큼 소홀하기가 쉽습니다. 왜냐? 자기 일을 열심히 하다 보면 똑같이 정신적인 여유나 신체적인 여유, 그리고 시간적인 여유를 갖는다는 게 그만큼 어렵기 때문인데요. 이 때문에 사랑하는 연인이나 배우자에게 또 소홀하기가 쉬운 거죠. 사회적인 역할을 열심히 한 사람들 중에는 심지어 자식마저 나몰라라는 사람도 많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뭐 채널 A에서 방송되는 에로 부부에 나오는 여러 부부들처럼 심지어 몇 년씩이나 부부 생활을 전혀 안 할 만큼 연인이나 배우자에게 소홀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자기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과 연애나 결혼을 하게 되면 마찬가지로 사람은 외로움에 잔뜩 시달리면서 혼자 무턱대고 기다리는 등등 일방적으로 희생을 해야 할 수도 있고요. 자기 관리나 자기 일에 열심인 사람이 이상형이라고 해도 이렇게 이상형이 오로지 자기 관리에만, 자기 일에만 열심이라면 사람이 과연 행복하게 연애나 결혼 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과연 그런 이상형과의 연애나 결혼 생활에 만족할 수 있을까요? 결코 그럴 수는 없을 텐데요. 이렇게 우리는 이상형 때문에 오히려 아주 불행해질 수도 있습니다. 저도, 어, 언젠가부터는 틈나는 대로 그 이상형에 대한 생각을 참 많이 했었습니다. 뭐 친구들이랑 어려서부터 서로 이상형에 대한 이야기도 정말 많이 나눴었고요. 뭐 나는 취미가 같은 남자가 이상형이다. 또 뭐 나는 듬직한 남자를 만나고 싶다. 또 나는 착한 남자가 좋다. 서로 대화가 잘 통하는 남자를 만나고 싶다. 뭐. 하지만 이 막상 겪어보니까 그동안 제가 생각했던 이상형이라는 남자가 참 현실적이지 못했더라고요. 한마디로 현실적으로는 터무니가 없었다는 거죠. 왜냐? 취미가 같은 남자라고 해서 뭐 반드시 서로 재밌게 연애를 할 수 있는 건 결코 아니었거든요. 착한 남자나 뭐 듬직한 남자, 그리고 서로 대화가 잘 통하는 남자 등등 남자들도 모두 마찬가지였고요. 아니, 그렇다는 사실을 알고 나니까 제 생각 속의 이상형이라는 게 참 어찌나 실망스럽던지요. 그런데 저뿐 아니라 자신의 이상형과 연애나 결혼을 했다는 선배들이나 친구들도 모두 마찬가지더라고요. 역시 모두들 자기 이상형이라는 남자친구나 남편한테 이런저런 크고 작은 불만을 갖고 있고 그것 때문에 툭하면 서로 싸우고 그 중에는 다른 새로운 이상형의 남자를 만나고 싶다는 여자들도 있었고요. 티비에 나온 어떤 여자는 속궁합이 너무 잘 맞는 남자랑 결혼을 했다는데 막상 결혼을 하니까 남편이 사업, 즉 일을 핑계로 밖으로만 나돌아서 몇 년씩이나 성생활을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이제는 남편과의 성생활을 완전 포기했다고 하고요.
하, 그래서 참 한동안 아, 도대체 무슨 문제 때문에 자신의 이상형과 연애나 결혼을 했다는 사람들이 행복하지 못한 걸까 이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러면서 알게 된 게, 저 혼자만의 힘으로 알게 된 건 아니지만, 물론 남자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여자에게는 모든 남자가 연애용 남자나 결혼용 남자가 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였습니다. 알고 보니까 남자들 중에는 친구용 남자가 따로 있고, 또 연애용 남자도 따로 있고, 또 결혼용 남자도 따로 있더라고요. 그런데도 아무런 기준도 없이 막연하게 그냥 이상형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무나 닥치는 대로 이상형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심심풀이용 남자를 결혼용 남자로 생각을 한다거나, 나쁜 남자를 이상형으로 생각한다거나, 드라마 속 주인공을 이상형으로 생각을 한다거나, 어, 가끔 학교 선생님이나 유명한 위인처럼 존경할 수 있는 남자를 자기 이상형으로 생각하는 여자들도 있더라고요. 심지어는 뭐 입에서 치약 냄새가 나는 남자가 자기 이상형이라고 생각한다는 여자 가수도 있었고요. 존경할 수 있는 남자나 뭐 입에서 치약 냄새가 나는 남자와 연애나 결혼 생활을 잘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그 옷을 살 때도 용도나 계절에 초점을 맞춰서 사듯이, 알고 보니까 그 이상형은 목적, 즉 연애나 결혼에 초점을 맞춰서 아주 냉정하게 생각을 해야 하더라고요. 쉽게 말하면 함께 재밌게 연애를 할 수 있는 이성이나 함께 행복하고 즐겁게 결혼 생활을 할 수 있는 이성을 이상형으로 생각을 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야 연애나 결혼 생활에 어울리는 이성을 찾을 수 있으니까요. 그렇지 않으면 심심풀이용 남자와 연애는 물론이고 결혼까지도 할 수 있겠더라고요. 거꾸로 결혼용 남자를 심심풀이용 남자로 착각을 해가지고 놓칠 수도 있고요. 저도 그런 기준이 없이 뭐 막연하게 취미가 같은 남자나 듬직한 남자, 어, 이런 남자들을 이상형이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막상 결혼은커녕 연애에도 어울리지 않는 남자를 만났었죠. 그래도 뭐 제 경우는 다행인 것 같더라고요. 성심리를 공부하면서 보니까 뭐 분명히 자신의 이상형을 만났다는 사람들 중에는 하필 성질 더러운 사람들처럼 성격 이상한 사람이랑 연애를 하고 있거나 결혼을 했다는 사람들도 있었거든요. 심지어는 이상성욕자, 즉 흔히 말하는 변태성욕자와 연애를 하고 있거나 결혼을 했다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 수많은 사람들이 연인이나 배우자 때문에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런 사람들도 모두 연애나 결혼을 기준으로 먼저 이상형을 생각했다면 그런 애인이나 배우자를 선택하지 않았겠죠. 도대체 누가 성격 이상한 사람이나 이상성욕자랑 연애나 결혼을 하고 싶겠어요?
앞에서 소개한 그 개그맨 부부의 아들과 코미디언의 딸도 연애나 결혼을 기준으로 생각했던 게 아니라 그저 막연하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자기 관리나 자기 일을 열심히 하는 이성을 이상형으로 생각하게 된 듯 싶은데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도 혹시 아무런 기준도 없이 막연하게 이상형을 생각하지는 않나요? 또 지금 만나는 여자친구나 남자친구가 연애를 하는 데나 결혼 생활에 얼마나 어울린다고 생각되나요? 혹시 심심풀이용 남자나 여자와 결혼을 생각하고 있진 않나요? 여러분, 심심풀이용 남자나 여자 혹은 연애용 남자나 여자와 이 결혼을 생각했다가는 앞으로 몇십 년 동안의 인생 완전 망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시, 되고 싶지 않다면 우리 모두 연애나 결혼을 기준으로 이상형을 생각합시다. 어, 이게 조금 헷갈린다 싶으면은 여러분의 그 이상형을 결혼이나 연애를 기준으로 점수를 한번 매겨보세요. 그러면은 좀 더 현실적인 이상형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대한민국 최고 성심리 전문가 홍희정이었습니다.